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11월도 얼마 남지 않았고 날씨도 좀 점점점 이제 쌀쌀해지고 이제 추워지고 있습니다. 가을은 잘 지내시고 또 주일은 잘 보내셨지요. 오늘 또 귀한 말씀 드릴 텐데 오늘 찬양 드리고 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아멘. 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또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능력에 우리 주께 오늘도 찬양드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물이 차면 배가 뜬다 라는 그러한 제목인데, 우리 같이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늘 이렇게 성경 공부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동시대에 같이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축복인 줄로 압니다. 이 시간에는 물이 차면 배가 뜬다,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 임기를 끝나는 날 2월 4일이었어요. 그가 현충원을 참배하는 자리에서 현충원의 방명록에 수도 선부라고 썼습니다. 물이 차면 배가 떠오른다, 그런 말이거든요. 해변가에 배가 을씨년스럽게 놓여져 있어요. 그러나 물이 들어와서 물이 차게 되면 그 배는 뜨게 돼요. 뭐든지 때가 있다는 말이거든요. 아담과 하와가 따먹지 말아야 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앞으로 여인의 후손을 보내줄 텐데 그 여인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그리고 너희들을 구원시킬 것이다 라고 여인의 후손, 지구상에서 여인의 후손은 예수님 한 분이지요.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해서 태어난 분이 아니라 요셉은 필요 없어요.
마리아하고 성령하고 합하여 예수님께서 태어나십니다. 성령으로부터 영을, 마리아로부터 육을. 그래서 예수님의 전체는 하나님이고 예수님의 전체는 인간. Vere Deus vere homo라고 말을 해요. 그게 하나님이 인간 되신 incarnation이에요. 그럴 때 4천여 년 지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참 오래 기다렸죠. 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지금 그 말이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때가 참에, 때가 차야 돼요. 물이 차야 배가 떠올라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남자에게서 난 게 아닙니다. 때가 차야 됩니다. 때가 차지 아니하면 안 돼요. 우리 말씀을 듣는 여러분, 어떤 일이 참 더디지요? 하나님이 안 살아계신 것 같이 응답이 없지요? 참 고생스럽지요? 욥과 같이 앞을 봐도 하나님이 안 계시고 뒤를 봐도 안 계시고 왼편에서 일하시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고 오른편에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 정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렇게 오랜 세월 때가 차야 돼요. 그 때에는 <clears throat> 두 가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인간의 때거든요. 하나님이 무엇인가 계획하고 계신 때가 있으세요. 아담과 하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고 해놓고 하나님께서 4,000년의 때를 차게 만드시고 기다리셨습니다. 오랜 세월이지요. 곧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시는 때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멀어지니까 바벨론을 채찍으로 드셔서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70년이 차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부터 다니엘까지가 500년인데 500년 동안 안식년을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약 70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70년 포로로 잡아가 70년 억지로 논밭이 쉬게 만드는 땅의 안식년을 갖게 하느라고 70년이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죄 지었을 때 하나님의 벌이 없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한꺼번에 벌을 받습니다. 옛날에 절들은 산속 깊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차가 오고 가지만요. 그때 그 산을 오르고 내리다가 맹수들에게 스님들이 많이 잡혀먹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스님들은 대개 남몰래 고기를 먹은 중이었다라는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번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을 때 결국은 70년 포로, 69년에 안 됩니다. 아무리 금식기도 많이 해도 68년에 안 됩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 70년입니다. 또 하나 얘기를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 하나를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근데 그들이 이방에 가서 400년 동안 종살이 할 거야. 그리고 400년 만에 나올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가 400년 동안 종살이 합니다. 아무리 부르짖고 아무리 금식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399년에 안 됩니다. 같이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일을 계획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시는 때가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 물이 차야 배가 떠올라요. 그게 차야 이루어져요. 그것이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때에 인간의 때가 합쳐져야 됩니다. 인간의 때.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전도서 3장 1절 이하를 보면 천하의 범사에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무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화평할 때가 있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거에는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모세가 다른 가정의 자녀들, 아들은 다 나일강에 빠뜨려 죽일 때 모세 하나만 살아나잖아요. 궁중에 가서 40년 살잖아요. 그럴 때 젖 떨어질 때까지 엄마가 모세를 품에 기르면서 너는 히브리인의 애기다 라고 교육을 시키지요. 그래서 3, 4살이라고 보십시다. 성경이 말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젖 떨어졌을 때 궁중에 들어갑니다. 40년 동안 애굽의 고급 학문을 다 익혔다고 그랬습니다. 궁중에서 공부했으니까 오죽 공부를 진하게, 깊게, 넓게, 폭넓게 공부 잘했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40년이 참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전에 사도행전 7장 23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나이 40이 되매, 사도행전 7장 23절이에요. 40이 되매 그때 나는 히브리인이지 애굽인이 아니다. 내가 궁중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 때가 아니다. 나 내 민족을 해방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그가 뛰쳐나옵니다.
다시 말해봅니다. 어머니 교육이 제도 교육, 궁중 교육을 이겨요. 다시 말합니다. 가정교육이 제도 교육을 이깁니다. 어머니 교육이 놀라운 스승들의 교육을 이깁니다. 가정교육이, 어머니 교육이, 부모 교육이 이렇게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40살에 40이 되매 뛰쳐나옵니다. 자기의 때입니다. 자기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근데 자기가 결단하고 나간 겁니다. 실패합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80살이 되었을 때 가시떨기 앞에서 그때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자, 사도행전 7장 23절은 40이 되매, 출애굽기 3장은 40년이 참에, 되매, 참에. 되매는 <clears throat> 인본주의예요. <clears throat> 참에는 신본주의예요. 자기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합해진 곳에서 모세는 모세다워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됩니다. <clears throat> 사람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합해져야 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해봅니다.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 가셨을 때 물항아리가 6항아리가 있었어요. 이 6항아리에 물을 아구까지 채워라. 그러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열심히 그 큰 항아리, 거기에 6항아리에 물을 사람들이 갖다가 길어다 부읍니다. 하인들이 한 것이죠. 아구까지 참에 그때 물이 포도주가 돼요. 차게 하는 일, 물이 차야 배가 떠오르거든요. 인간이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일. 사람이 할 일은 물을 채우는 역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역할. 하나님이 물 채우지 않습니다. 사람이 물을 포도주로 만들지 못합니다. 인간의 노력과 하나님의 은총이 합해질 때 여기서 기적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합해진 곳에서 기적은 일어납니다.
다른 이야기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라고 할 때, 전쟁할 때 <clears throat> 매일같이 6바퀴를 돌아라. 한 바퀴씩 돌아라. 그래서 6일 동안 6바퀴를 돌아요. 마지막 날은 7바퀴를 돌아라. 모두 13바퀴를 돕니다. 한 바퀴 도니까 여리고 성벽이 조금 이상해지더니 두 바퀴 도니까 부스러져 떨어져 내리더니 세 바퀴를 도니까 금이 가더니 마지막 바퀴를 돌 때 와르르 무너진 것이 아니라 13바퀴 도는데 12바퀴 돌 때까지는 꼼짝하지 않아요. 13바퀴 돌 때 와르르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사람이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할 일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리고성을 계속 지루해도 증거가 없어도 징조가 나타나지 않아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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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clears throat> 인간의 때입니다. 물이 차면 배가 떠오릅니다. 비는 오다가 그칠 때가 있습니다. 풍랑은 일다가 잔잔할 때가 있습니다. 보름달은 언젠가 초생달로 바뀝니다. 꽃이 피지 않는 봉우리는 없습니다. 어른이 되지 않는 아이는 없습니다. 종착역이 없는 출발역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 하나 오늘 마음속에 각인시켜 놓으세요. 최선과 은총이 만나면 기적이 있다. 우리 인간의 최선, 사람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게 만나게 되면 거기에 기적이 있습니다. 최선과 은총이 만나면 기적이 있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저는 수도원을 지금 6년째 지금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했습니다. 수도원을 세운 게 아니라 수도원을 세워져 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2018년 6월 10일 수도원 개원 예배 드린 것은 지나놓고 보니까 잘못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개신교 수도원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도중에 포기하려고 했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영적 싸움이 심했습니다.
장로님 한 분이 저를 수도원을 명목으로 돈을 긁어 모으는 가중처벌 받아야 될 사기꾼이라고 고발해서 그 사기꾼에서 벗어나는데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판결까지 3년 6개월 동안 저는 가중처벌 받아야 될 사기꾼으로 살았습니다. 세 번 다 무죄 판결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수도원을 세우지 못하게 하는 공격. 동네 사람들은 나가라고 외칩니다. 이 동네 떠나라고 그럽니다. 저는 주님 다 그만두겠습니다. 다 다른 은퇴 목사님들처럼 여행이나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해외에 가서 좀 살다 오고 이렇게 편안하게 노년을 지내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내게 나타나시더니 미안하다 문호야. 다정스럽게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삭개오 이름을 부르듯이 미안하다 문호야. 내가 개신교 수도원 하나 세우려고 너를 이렇게 고생시켜서 미안하다. 주님께서 제게 사과하시더라고요. 내 평생에 주님으로부터 사과받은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 사과를 받고 제가 괜찮아요 주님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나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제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포기란 말은 배추 쓰일 때만 사용하겠습니다. 실패라고 하는 말은 실감을 때만 쓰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뒤보지 않으렵니다. 나의 최선에 하나님의 은총에 합하면 기적이 있을 겁니다. 우리 동네는 집이 10집이 있습니다. 7집이 남자 혼자 삽니다. 3집이 부부가 삽니다. 인구가 13명입니다. 그런데 수도원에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걸 보고 충주시청에서 30억을 들여서 우리 수도원까지 아스팔트 도로를 내줬습니다. 이것부터가 기적이었습니다. 돈이 없을 때, 은퇴하기 전에 저는 가진 거 다 주님께 드렸거든요. 돈이 없을 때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방이 9개밖에 없습니다. 한 방에 3명씩 주무시면 맥시멈 포화 상태가 30명 잡니다. 그런데 8가지 프로그램을 진행시키고 있는데 광고 내면 지난번에는 90명이 등록을 해요. 60명이 못 자요. 동네 펜션을 빌려서 동네 숙박시설을 빌려서 자야 합니다. 30명이 수도원에서, 60명이 밖에서 모든 프로그램이 이와 같이 포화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면서 하나님, 마지막 때는 두 증인 훈련소가 필요한데 두 증인 훈련소 세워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토스 영성관 세워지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때가 차면 배가, 불이 차면 떠오르듯이 때가 차면, 예수님께서 때가 차면 오셨어요. 여러분과 제게 하나님의 때, 여러분의 때가 차기 위하여 사람의 최선은 하나님의 은총과 부딪히면 기적이 있다는 말 기억하면서 승리의 승리를 거듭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샬롬.
네, 오늘 물이 차면 배가 뜬다라는 제목으로 아주 귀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최선과 은총이 만나면 기적이 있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또 해야 되는 일이 있고 또 하나님의 때가 맞아야 또 이렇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또 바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희들도 이 하나님의 때와 <laughs> 우리 사람의 때 이것이 잘 맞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또 이렇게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때를 보면은 지금 이제 마지막 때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담부터 노아까지, 아브라함까지가 약 2000년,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가 약 2000년, 그 다음에 예수님부터 우리 이 시대까지가 지금 2025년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거의 6000년이 됐는데 거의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의 역사를 성경적으로 보면 지금 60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7000년째 들어가면 뭐가 되냐? 천년 왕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7일 동안 창조하시고 7일째는 쉬신 것처럼 6일 동안 이렇게 6000년의 역사가 지나가면 이제 7000년 때는 천년 왕국이 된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마지막 때에 더 근신하고 또 이 깨어 있어서 영적으로 말씀으로 무장하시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맡은 사명을 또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죠. 열심히 기도하시고 또 준비하시고 그래서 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잘 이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물이 차면 배가 뜬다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인간의 최선과 또 하나님의 은총이 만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때를 또 잘 분별하고 또 마지막 때를 분별하여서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승리하시고 말씀 묵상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